전 재산 베팅합니다.
이건 뭐예요?
얼마 버는 거지? 어디서 바꾸는 거죠? 아니 진짜 여러분, 오늘은 말이죠, 험망 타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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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닥. 혼자서 놀기에 어둠의 끝판왕, 바로 혼자 경마공원에 가서 경마하기를 도전해보려고 합니다. 앙밍망님 경마 해본 적 있나요? 한 번도 안 해봤고 하는 방법도 모르는데 그래도 약간 초심자의 행운이 있지 않을까요? 아, 이번에 제대로 따면은 그냥 유튜브 그냥 때려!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떤 거 사야 되는 거죠? 아, 이걸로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아, 그냥 주시는 건가요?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오! 자, 이제 출발! 아저씨들과 함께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한 장. 네.
정상 입장입니다. 정상 입장.
쇽! 전 다행히 40대에 딱 걸려서 입장 가능. 제가 공부를 좀 했는데 단승, 연승, 복승, 쌍승, 복연승, 삼복승이 있는데, 자, 이렇게 돼 있는 거고, 이변 가능마 이렇게 쫙 정리가 되어 있는데,
면 단승식에 체크를 하고.
저의 배팅 스타일은 무조건 단승 하나만 간다. 쇽? 쇽? 어? 아하. 감사합니다. <laughs> 네. 할 수 있지, 일품걸? 아, 아니. 금요일에도 은근 사람들이 많으시네. 가자, 가자.
전동명신이 따라갑니다. 선두 1번 일품걸 3세 암말로 오전 4승을 기록 중인 1번 일품걸과 바깥쪽 3번 청룡시대가 맞서면서 3코너를 먼저 돌고 있습니다.
가운데 외곽으로 8번 별빛의 안쪽 7번 파랑이 근석의 4위권 도약에 나섰고 선두는 1번 일품걸 허나 반마신차 바깥쪽 3번 청룡시대 안은 1번 일품걸이 다시 한번 도약하고 있습니다.
가자! 안 돼! 1번! 1번! 1번!
3번 양민시대 맞선 1번 일품걸 2m에서 바깥쪽 7번 카라향 1번 7번 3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막판 7번 카라향이 순식간에 1번 일품걸에게 도전을 가했습니다. 7번 1110m였던 제주 6경주 청룡시대를 넘어서면서.
이번엔 올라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긴 분위기가 더 쩌는데? 여긴 못 있겠고. 이번 경기는 그냥 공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네.
고객님 혹시 지금 촬영하시는 게 어디 촬영하시는, 본인 촬영하시는 건가요?
아, 네네네.
아, 네. 저희는 이렇게 전광판, 배당판은 촬영 못하게 돼 있거든요.
아, 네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셀프 촬영으로 좀 부탁드릴게요.
네네네.
네, 감사합니다.
고추 어묵 하나 주세요.
정말 뜨거워요.
네, 감사합니다.
조심하세요.
네, 내려놔주시네요. <laughs>
이거 좀 챙겨가시고. 오늘 드실 거예요?
아우, 아우.
이제 들어서고 있습니다. 이발도 진입이 다소 까다로운.
이거 엄마 오신데. 식후 과자 하나. 지금은 실내에서 한번 보려고 합니다. 이번에는 조금 전략적으로 베팅을 해보겠습니다. 복승. 약간 간지나는 이름으로 베팅. 아, 일단 고? 아, 일단 망할 것 같아.
4번마 김준호, 오스칼.
9억볼? 9억의 빚이 될 것 같아. 영성 스토리? 아, 너무 저기 이제 망해가는 작은 회사 같잖아요.
기수 김경호.
흥국 강타? 약간 호랑나비가 되어서 내 지갑이 가벼워질 것 같아.
4번마 황금도사
제주도 경기거든요? 자, 제주도니까 바다 1번 한번 넣어주고, 왕자님 한번 가보겠습니다.
경주거리 1300m 제8경주 출전합니다.
아, 오늘 컨디션이 아주 좋다는 왕자님 컨디션 좋은 거는 1번이구나. 자, 그냥 왕자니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갔다 오겠습니다.
돈이 구겨지면 20원.
아, 진짜요? 이거 거슬러도 나오는 거예요?
예?
거슬러도 나오는 거예요?
저 거스른 거 저 가서 거슬 달라면 돼요.
아, 진짜요?
뭐, 봅시다. 이거 뭐예요? 135로 보고로 1,000을 살라고.
네. 네. 경마 라이브도 한번 공부해주고.
까지 5마리가 앞서고 있습니다.
아니, 지금 거의 꼴찌인데요? <laughs>
선두 여전히 접전 안쪽 3번과 바깥쪽 1번, 두 마리 6번 3위로 밀립니다. 3번, 1번, 6번 앞서면서 결승 후반 접전 펼쳤던 경주 1번, 3번, 1번 바다마시 결승 후반까지 주 2위는 2번, 2위는 3번으로 확정되었습니다.
여러분, 1번, 3번. 얼마 버는 거지? 어디서 바꾸는 거죠?
감사합니다.
혹시 바꾸는 건 여기서 바꾸는 건가요?
아, 저 끝에 가시면은 바로 우측에 있어요.
네. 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기서 바꾸는 건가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먹은 밥값 다 벌었다. 진짜 입장료랑. 이제 마지막 경기 하나 남았거든요. 전 재산 베팅합니다. 그래서 아저씨들이랑 같이 응원해야지. 8번, 5번 걸었습니다. 와! 야, 이 소심한 자식아. 아, 먼저 가셔도 돼요. 아니. 900원. 네, 감사합니다. 3,000원 투자해서 15,000원 정도 벌었습니다. 아, 다음에 한번 또 와봐.